할렐루야. 오늘 영상 메시지 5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3장에 나오는 시험에 대해서, 마귀의 유혹에 대해서 오늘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창세기 3장 1절부터 제가 4절까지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5절까지 읽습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아멘. 예, 오늘은 <clears throat> 약간 좀 길어질지는 모르겠습니다. 3장, 창세기 3장에 나오는 인간의 타락에 대해서 너무나 다 잘 아시고 계시겠지만 이 마귀가 시험하는 방식은 언제나 비슷합니다. 항상 마귀의 작전이 비슷한데 사람들이 잘 넘어가죠. 이 마귀의 시험을 받은 첫째 아담과 둘째 아담이신 예수님도 처음 공생애 사역 들어갈 때 마귀의 시험을 받는데, 마귀의 시험 패턴은 언제나 아주 일정하고 동일합니다. 마태복음 4장 1절에서 11절에 나오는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하신 장면을 먼저 잠깐 여러분 떠올려 보십시오. 마귀가 예수님한테 세 가지 시험을 합니다. 돌을 떡으로 만들어 먹어봐라 하는 것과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봐라. 그리고 마귀가 자기한테 절하면 천하만국을 주겠다. 이 세 가지 시험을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렇게 말합니다. 육신의 정욕은 우리 육체에 관련된 먹는 거, 마시는 거, 뭐 쾌락 전부 다 육신의 정욕이죠. 근데 안목의 정욕은 명예심입니다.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릴 때 천사가 받들어서 사뿐히 땅에 내려오면 모든 사람들이 와 우러러보고 그래서 명예를 얻게 될 것이죠. 그리고 이생의 자랑, 천하만국의 왕이 되면 뭐 모든 걸 다 가지면 이 세상에서 자랑거리가 되고 이 세상에서 부귀영화를 누리면서 즐기겠죠. 그런데 마귀가 시험하는 이 시험 세 가지 외에 더 중요한 시험이 있습니다. 마귀가 언제나 하는 시험이 예수님이 시험 받을 때 가장 배고플 때죠. 40일 금식하고 나서 제일 약점이 뭐냐면 배고픈 겁니다. 먹는 문제죠. 언제나 마귀는 가장 약점을 파고들어요. 약점, 사람의 약점을 너무나 잘 알아서 약점을 파고듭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마귀가 예수님께 계속 도전하는 게 뭐냐 하면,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을 명하여 떡이 되게 해봐라. 떡을 만들어 먹어봐라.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사실 하나님의 아들이 맞죠. 맞는데 아닌 것처럼 말을 하면서 자존심을, 거짓말을 하면서 자존심을 살살 긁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시험에 드는 이유가 이 자존심을 긁을 때 견디지 못해서 폭발하는 경우들이 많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게 만들고 죄를 지으면서 핑계거리, 합리화거리를 자꾸 만들어줘요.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 봐라. 천사가 손으로 네 발을 받쳐서 돌에 부딪히지 않게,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할 것이다. 이 시편 91편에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그렇게 해요. 예수님께서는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는 말씀으로 물리치시는데, 마귀는 이렇게 핑계거리, 합리화거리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죄를 짓도록 만들고 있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마귀는 거짓말을 또 합니다. 천하만국이 자기 것도 아닌데 자기 것이라고 자기가 주겠다고 말한다든지 그런 거짓말들을 인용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데도 마치 아닌 것처럼 자존심도 건드리지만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야 라는 식으로 그렇게 이제 거짓말로 시험을 하죠. 그러니까 실제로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세 가지 시험보다도 더 큰 시험은 보이지 않지만 약점을 파고드는 것, 자존심을 건드리는 것, 거짓말로 미혹하는 것, 합리화하고 핑계거리를 만들어주는 것, 요게 이제 사실은 더 큰 시험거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영상이 보통 6분 정도 걸렸는데 조금 더 길게 가겠지만, 이 예수님을 시험했던 마귀가 아담과 하와를 시험할 때도 동일한 시험을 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아담과 하와에게 찾아와서 제일 먼저 약점을 파고드는 게 뭡니까? 뱀이 가장 간교했어요. 가장 간교하다는 말은 단순히 간교하다 이런 의미보다 굉장히 지혜롭다는 뜻입니다. 우리 사람과 굉장히 친할 수 있다는 것, 굉장히 친하고 사람이 제일 이제 미혹받기 쉬운 상태.
그 다음에 이제 남자의 약점이 또 여자죠. 여자. 하와가 아담의 약점입니다. 하와의 말에 아담이 잘 끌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가 남자의 약점, 또 여자에게는 뱀이 약점, 어느 통로로 들어가는 것이 제일 미혹하기 쉬운지 뱀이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물론 뱀 안에 사탄이 들어가져 있지만 이 뱀에 대해서는 나중에 다시 영적 실체에 대해서 한번 제가 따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뱀이 약점이고 여자가 약점이고 그렇게 파고 들어갔죠. 약점을 파고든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시더냐. 거짓말이죠. 거짓말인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도 참으로 그렇게 말씀하시더냐. 내가 어디서 그렇게 들었다는 식으로 거짓말을 하면서 이게 자존심을 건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희를 무시했어. 하나님 좀 너무하지 않아? 이런 식으로 이제 아담과 하와를 무시당했다는 식으로 자존심을 건드려 주는 거예요. 하나님 너희한테 너무하네. 너희를 무시하네 하는 식으로, 사실 그런 건 전혀 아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마치 인간을 무시해서 인간이 자존심 상했다는 식으로 그렇게 미혹했던 이 사탄의 작전 전략입니다. 이런 말에 절대로 미혹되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보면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더냐 그러면서 그 다음에 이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 먹지 말라 그랬다 하니까 뭐라고 합니까? 절대 죽지 않는다. 이것을 먹으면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을 하나님이 알기 때문이다. 이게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부당하게 말하고 의심하게 만들면서 그런 줄 알고 이렇게 합리화하고 핑계거리를 만들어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전부 다 거짓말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하와가 그 소리를 듣고 그 열매를 보니까 어땠습니까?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다. 먹음직하다, 이게 이제 육신의 정욕에 해당하는 거예요. 보암직하다, 이거는 이제 안목의 정욕을 말하는 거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다. 하나님과 같은 지혜가 되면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 이생의 자랑에 해당하는 시험입니다. 이런 세 가지 시험에 왜 하와가 넘어갔을까요? 아담이 넘어갔을까요? 약점을 파고드는데, 그런 약점을 파고들 때에 이제 마음에 욕심이 생겼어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 했는데, 이 욕심이 생기면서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게 마음에 생겼다는 표시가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웠다. 그 나무의 열매를 보는 순간에 욕심의 눈을 가지고 보니까 그렇게 보였다는 뜻입니다. 이런 욕심이 아담과 하와를 타락시켰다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넘어가지 않았습니까? 아담과 하와는 너무 쉽게 넘어갔는데 예수님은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신뢰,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고 했다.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고 했다 하고 철저하게 하나님만 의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하와는 어땠어요? 하나님이 먹으면 정녕 죽을 것이다 했는데도 뭐라 그랬어요? 죽을까 하노라 하고 말씀을 약화시키면서 변개시키죠. 그리고 참으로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했더냐 하니까 그건 아니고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이것은 먹지도 말고 만지도 말라, 이렇게 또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만 가감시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시키고 변질시키는 순간 하나님과의 관계도 멀어지고 틈이 생기고 마귀는 그 틈을 파고 들어옵니다. 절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지 마십시오. 어떤 경우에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따라가면 마귀의 시험에 들지 않고 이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왜 마귀에게 시험을 받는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예수님은요, 마귀에게 시험받지 않아도 되시는 분이에요. 그러나 두고두고 마귀는 하나님의 백성들도 시험할 건데 예수님이 어떻게 시험을 이기는지 샘플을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수영을 한다든지 뭐 운동을 한다든지 군대 가도 훈련된 조교로부터 시범을 보이잖아요. 이런 시범, 이런 모범, 이런 것은 다른 사람들이 보고 따라 하도록 만들기 위한 샘플이고 모범이고 이제 그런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시험을 이기는 것을 보면서 우리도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말씀을 굳게 붙잡으면 시험을 이길 수 있다 하는 걸 보여주고, 말씀을 조금이라도 의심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조금이라도 거리가 멀어지면 하와가 그랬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이라도 변개시키면 마귀는 그 틈을 타고 들어옵니다. 절대로 말씀 의심하지 말고 말씀 굳게 잡으시고 날마다 말씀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